제작, 납품, 브랜드 론칭 이런 품질 테스트까지도 꼼꼼하고 완벽하게. 안녕하세요. 오늘은 투어스핀이라는 브랜드의 3piece 골프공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저희가 굿즈 제작, 디자인, 인테리어 소품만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들고 와봤습니다. 이 브랜드의 로고, 디자인 컨셉, 제품 기획, 제작, 납품, 브랜드 론칭까지 원스텝 솔루션으로 진행해드린 제품인데요. 제품은 어떻게 구성되었는지 소개해드릴게요. 여기에 들어가는 패키지 디자인부터 어떻게 구성을 할 것인지, 디자인을 할 것인지까지 저희가 모두 다 기획하고 디자인을 진행해드렸어요. 이 안에 들어가는 이런 디테일 부분까지도 고객사과 협의를 해서 이렇게 디자인을 했고요. 이 안에 들어가는 골프공도 이 안에 보시면 이 안에 들어가는 로고 인쇄도 저희가 깔끔하게 진행해 드렸어요. 골프공을 제작할 때 가장 중요한 건요, 골프공의 품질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이런 품질 테스트까지도 저희가 다 완료한 제품입니다. 브랜드 론칭을 꿈꾸시는 기업이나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막막할 때가 많으시잖아요. 저희는 디자인 기획부터 제품 제작, 생산, 납품까지 한 번에 진행해드리고 있어요. 이런 제품을 하나 개발하려면 디자인 회사도 찾아야 되고 품질 검수하는 그런 회사도 찾아야 되고 신경 쓸 것들이 많은데요. 이 모든 것들을 한 번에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제품을 원하시는 디자인으로 원하시는 방향으로 조율해서 미팅을 하면서 제작해드리고 있어요. 제품의 제작이 완료되면 온라인 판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온라인 쇼핑몰까지 제작해서 그런 온라인 판매를 할 수 있는 상황까지도 완벽하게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 제품 개발에 관심 있는 기업들이 연락을 주시면 꼼꼼하고 완벽하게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